언제까지 슈발 이렇게 깔끔한데요? <laughs> 잠깐만. 이건 뭐 할 게 없는데? 팔근팔근? 이거는 어떻게 하냐? 얼마 만에 87 스타트 좋은 판이냐? Kiting 내가 직접 한다 이번 판. 87 직접 집도합니다. 2원 좋아요. 아, 3원. 아, 진짜 설계도 좋았다. 이 징총의 비교적. 띵 풀어 이 새끼야! 띵 풀어 이 새끼야! 아, 까비. 뭐야 이거 사수호냐 이거? 나이스. 천식도 앞에 이성이죠. 아니 오아트가 빨리 열렸으면 좋겠는데. 요네나 세트가 있어야지 좀. 요네 하나 하고. 맞아. 아으야. <laughs> 아니고요. 프리즘으로 갑시다. 프리즘 티켓? 황티잖아 너. 이까시. 아, 이거 아펠 삼성을 본다는 생각으로 갑니다. 아펠 삼성을 서브로 쓰고 크산테 선밭을 쓰다가 하트 먹을 만큼 먹다가 고코 선밭으로 갈게요. 나이스. 나이스요. 일단 구인수. 아. 나이스. 크산테 삼성 오랜만에 찍어보네. 이 미포도 이기는 리롤 하트 어떠십니까?
하나, 둘, 다섯. 요거는 먹을만 하지 않나요? 슛! 슈발. 식사 협치 해위라는데, 아이씨. 아니, 너무한 부분 아니냐고. 그거 돼. 저금리, 플래티넘 저금리에 그거 돼. 뭐지? 그, 헤지펀드 돼. 그게 이자 없고 라운드마다 돈 주는 거거든? 근데 그거 헤지펀드 먹으면 이자 그거 생김. 따가버리기. 차라리 낙스. 꺼무. 뭐냐 이거? 나 폰에도 하나도 없는데. 유통기한 이렇게 짧아. 벌써 유통기한 왔는데? 케인 먹기 위함이었죠. 진짜 있었어? 안 먹고. 안 먹는데? 몇 대만 더 맞아? 슈발 이 새끼 때문에 내 인생 망칠 것 같은데 너. 아니 케인아 해줘. 해줘야 한다. 소라카라니 이거 씨발 쓰레기인데. 소라카랑 비교하지 말어. 소라카는 한 번에 그냥 피 다 주잖아. 하트 한 번밖에 못 먹겠는데 그죠? 야 근데 얘가 자연으로 찍어주면서 좀 피관리 해줬어야 되는데 전혀 안 됨. 이 새끼 뭐임? 강수로 죽여줘. 나이스. 아픈데? 80 빈사 상태입니다만.
문제 없어.
앙? 뭐야? 이러면 괜찮은데 아펠리오스 안 나오고 케인이 나오네. 나이스. 아펠까지 됐다. <laughs> 요러면 괜찮지. 요러면 좀 맞으면 하지. 아 황티잖아 나. 황티의 징총 졸라 요즘 돈 많이 굴렸구만. 케인 근데 5코 이성 맞는지에 대한 그죠? 그냥 아펠 삼성 찍은 거에 대한 그 만족을 가집시다. <laughs> 아니 씨. 아니 이거 하트는 절대 아니고 하트는 아니야. 하트는 아니다. 진짜. 블루케인 좋아. 거하게 뭐죠? 나온다 내 생각에. 크산테 블루는 슈발 그냥. 아니 선생님 팔에 이건 너무하잖아. 펜타킬 개인 싹가는. <laughs> 근데 애들 체급이 높아가지고 슈발 이기는 거 보소. 아삼으로 보죠. 렉스라이스. 나는 이거 지금 황티에 지금 하나 둘 셋이잖아. 아니 뭐 맞대가리가 상했는데? 그죠? <laughs> 아니 나 저 사람한테 따일 것 같아. 지금 얘 팔면 탱이 없어가지고 씨. 근데 뭐 개그하다가 가겠는데? 나 광대야. 나이스 족밥이다. 제발요. 아 근데 이 사람 키아나가. 아 잠깐만 족밥 취급해서 죄송합니다. 진짜 키아나가 세네.
망치 조심하시죠.
덱은 강화된 게 맞지 내가. 너도 4코 삼성이 나왔어? 나만 나온 게 아니고? 내가 덱은 강화된 게 맞죠? 강화됐다고 말을 해줘야 돼. 4코 삼성이야 실제로. 거학도 들어가 있고 이단아도 들어가 있어. 덱이 강화된 게 맞지? 씨발 이게 제드다이스 죽고 썰어치고 그냥 개빡쳐가지고 라이엇 진짜 신고할 뻔했네. 이게 제드다이스 100% 죽었네. 맞지? 히라나거든! 좋아요.
야, 이제 계속 먹어도 되냐? 10렙 가자. 이다나 계속 써야 되냐고? 써야지.
되든 안 되든 해보는 거야.
소주. 너 진맞자 소주. 오코 삼성판이긴 해. 나 이거 두근두근이어가지고 무조건 계속 먹잖아. <laughs> 피하고 나이스. 이거지 이제야. 니가 럭스 카운터구나 이제야. 시원하다. 이지가 제대로 카운터네. 이게 이지인데? 니가 1등일 줄 알았지. 파랩시 슈발 지옥에서 7하트 먹고 부활했다. 아르페지 왔어? 넌 뭐니 고라니야? 슈발. 거기가 어디라고 껴있어? 쟤는 딜라인이 구려. 앞라인만 형님들이고. 시원하게 그냥 딜라인 구리면 이지한테 시원하게 당하죠. 그 아펠도 무시 못해 지금. 케인도 그렇고. 재즈란 말이죠. 어? 잠깐만, 스태틱? 좆됐네. <laughs> 오, 재즈야. 잉. 요리 이성을 왜 붙여 슈발. 초보야? 이제 세 번째 궁에 시원하게 디스코는 시원하게 가는 거거든. 이제 세 번째 궁에 맞잖아. 하트 여기서 56골 수치예요. 예, 자 이게 두근두근이어서 56골드 수치입니다. 안 뜨네. 이게 남았는데 있으실까요? <laughs> 어우 시원하다. 앙, 앙.
근데 저 양반이 근데 소나 찍으면 내가 지는 거 아니냐? 시원하구만. 휴, 찍었으면 적겠는데 내가, 그죠? 시원하구만. 네, 감사합니다. 깔끔하구만. <laughs> 아니 지금 얼마나 저기 아름다운 경기인데 저 새끼 티모 올린다라니. <laughs> 그 무슨 끔찍한 얘기야. 어우, 졸라 짜릿하게 했다. 하트는 다시는 안 해야지.